샬롬. 글씨 좀 이따 읽어드릴게요. 목련나무. 날씨가 은근히 추워요. 나무도 크고. 다행히 잠바를 챙겨와서 껴입었습니다. 추워요. 수선화 꽃 예쁘게 올라오고 있어요. 여기가 지금 언니 저 혼자 나왔어요. 오늘 순천만 국가정원. 어? <laughs> 언니 여수면 오실래요? 살아 있었네. 우리 와, 이쁘다. 하늘이 파랬으면 세상에 우리는 이렇게 새소리도 좋고 진짜 눈이 왔구나. 내가 제일 사랑하고 아끼는 우리 이쁜 귀염둥이 은총방실 누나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 반가워요. 덕분에 감사해요. 국가정원인데요. 햇빛이 나가지고 따뜻해 보였어요. 완전히 후드에다가 목도리도 하고 이렇게 해요 지금. 감사해요. 지도 몰라요. 지금 맘껏. 음, 놀러 오세요. 차에다가 잠바 하나 안 챙겼었으면 큰일 날 뻔했어. 반가워. 어서 오세요. 네, 내가 활짝 핀 꽃 보내드린 거는 언니 그거 꽃 사과 나무예요. 그거 저 저번에 화요일 날 우리 방실이 미용 맡기면서 제가 한 시간 방송을 했어요. 근데 그때는 가로로 방송을 해가지고 동생들한테도 꽃 선물 들어보세요. 꽃 선물입니다. 이쁘다 이쁘다. 바람 소리가 좀 들어가죠? 짠. 이야, 진짜 이쁘다 꽃이. 어, 반가워. 꽃이랑 <laughs> 목을 따뜻하게 하니까 <laughs> 좋네요. 복사꽃 예쁘죠?
언니, 요 꽃 이쁜 거 보세요. 좋다. 항상 따뜻하게 인사해 주셔서 감사해요. 그래서 뭐라고 불러야 되지? 광양 다녀왔다. 오빠의 아들, 언니 아들 신발. 음, 예쁘다. 그래서 아마 오빠는 장마철. 쪼록쪼록. 복. <laughs> 예쁘다. 그리고 해야지. 오빠 좋은 곳 왔어요. 좀 차가워요 오늘. 어제 오늘 좀 쌀쌀해요. 음. 누구실까? 물어봤죠? 예쁘죠? 보여드리는데 가지고 더 이쁘게 보여드리고 싶은데 보세요. 이 나무가 자엽자두꽃이래요. 우리 방실이 집에 있어요. 개나리다. 산책하면서 개나리랑 이렇게 벚꽃이 피고 있어요. 물소리예요. 와, 물소리 좋고. 얘가 있고 또 다른 반대쪽에 <laughs> 어, 맞아. 가족들하고 맛있는 거 사 먹었어요. 감사해요. 모든 분들 즐거운 주말 되셔요. 아, 작년에 언니 여기 오셨다 가셨어요.
언니 거기 오셨다가 구례도 오셨다 가셨을까요? 하나만 보고 가셨을까? 안녕! 평안한 하루 되세요.